여러분은 앞으로도 육킹티비를 계속 무진장 봐주시기 바랍니다. 띠앙 큐.
안녕하세요, 서박사입니다. 이주의 선수와 플라멩고 클럽 셀렉션이 나왔습니다. 이번 주는 이주의 선수 탑사와 플라멩고 주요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하킴 지예흐입니다. 첼시 소속 미드필더, 신장 백팔십일 센티미터, 왼발, 만렙은 이십오입니다. 스탠다드에 비해 전반적으로 이 스탯이 올랐고 특히 플라잉 패스, 플레이스킥, 감아차기 스탯이 오 스탯 올랐습니다. 지예흐는 날카로운 패스와 밸런스 좋은 공격 능력으로 팀의 기회를 창출할 그런 선수입니다. 볼 컨트롤 구십, 볼키핑 구십이로 볼 간수 능력이 좋고 플라잉 패스 구십구, 땅볼 패스 구십으로 높은 데다 스킬에는 스루 패스 등 패스 스킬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선에서 빠르고 정확한 패스가 가능합니다. 또 지예흐는 감아차기 구십사, 킥파워 팔십구로 높습니다. 위협적인 감아차기 능력은 물론 중거리 슛, 드롭슛 등 다양한 슛 스킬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득점까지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전체적으로 모난 것 없이 능력치가 아주 잘 빠진 선수입니다. 추천 별점은 별 네 개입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선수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소속 미드필더, 신장 백칠십구 센티미터, 오른발, 만렙은 이십육입니다. 스탠다드에 비해 전반적으로 일 스탯씩 올랐고 특히 공격 센스, 땅볼 패스, 헤딩이 사씩 올랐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높은 패스 정확도를 바탕으로 아군에게 결정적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땅볼 패스 구십육, 플라잉 패스 구십오로 매우 높으며 스킬에는 원터치 패스도 있기 때문에 공격 템포를 늦추지 않고 빠르고 정확한 패스도 가능합니다. 거기다 부페의 최고 무기는 정확하고 강력한 커브슛입니다. 킥파워 구십사로 높은 데다가 감아차기 팔십구에 스킬에는 또 커브 컨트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커브슛 각이 나온다면 주저없이 노려봐도 좋습니다. 심지어 양발잡이까지 가깝기 때문에 어느 자세에서라도 가능하겠습니다. 발밑 능력도 전부 팔십칠 포인트를 상회하는 안정성까지 갖췄습니다. 또한 이선 침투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선에서 적극적으로 침투하는 움직임도 보여줄 겁니다. 피지컬이 조금은 아쉽지만 유틸성 면에서 이만한 선수가 아주 드뭅니다. 기용가치 충분합니다. 이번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지금까지 나온 부패 중에 가장 스탯이 좋습니다. 볼 컨트롤과 킥 파워가 마이너스 일 포인트 떨어졌지만 공격 센스와 패스, 그리고 깨알같이 헤딩도 좀 올랐기 때문에 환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별점은 별 네 개 반입니다. 이어서 소개드릴 선수는 앙헬 디마리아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소속 공격수, 신장 백팔십 센티미터, 왼발, 만렙은 이십일입니다. 스탠다드에 비해 전반적으로 이 스탯이 올랐고 특히 볼 컨트롤, 드리블, 골 결정력 스탯이 오 포인트 올랐습니다. 디마리아는 우수한 공격 능력을 활용해 팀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선수입니다. 골 결정력과 헤딩을 제외한 대부분의 공격계 능력치가 구십을 상회하는 무서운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발밑 능력이 대단합니다. 볼 컨트롤 구십오, 드리블 구십칠, 볼키핑 구십오로 안정적인 볼 간수 능력을 갖췄으며 선수 장점도 풀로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유사시에는 상대 진영 돌파도 가능합니다. 또한 윙어 같지 않은 패스 능력도 갖췄습니다. 땅볼 패스 구십삼, 플라잉 패스 구십삼으로 우수하고 선수 장점도 모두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스킬에는 원터치 패스와 스루 패스를 포함한 다양한 패스 스킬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측면, 중원 가리지 않고 지정된 위치에서 아주 위협적인 패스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거기에 커브 컨트롤, 로빙 컨트롤에 바깥쪽 감아차기까지 전부 있으며 킥파워가 구십으로 높기 때문에 측면에서 위협적인 커브슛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디마리아는 포지션 소화 범위도 매우 넓기 때문에 어디든 기용하신다면 팀 공격력을 올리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컨디션도 칠로 높아 체감은 더 좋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디마리아는 지난 디마리아와 비교했을 때 볼 컨트롤과 드리블이 크게 올랐지만 볼키핑 마이너스 일, 플라잉 패스 마이너스 사 포인트 되었기 때문에 개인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고려해서 환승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추천 별점은 별 네 개 반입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선수는 리로이 자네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소속 공격수, 신장 백팔십삼 센티미터, 왼발, 만렙은 삼십입니다. 스탠다드와 비교해 전반적으로 이 스탯이 올랐고 특히 공격 센스, 감아차기, 골 결정력 스탯이 오 포인트 올랐습니다. 자네는 빠른 발을 가진 윙 스트라이커의 교과서 같은 선수입니다. 리로이 자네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스피드인데요. 속도 구십구와 순발력 구십팔은 송곳 같은 돌파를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리로이 자네가 달리기만 잘하는 건 아닙니다. 돌파 이후에 더욱 선택지가 많습니다. 공격의 스탯을 먼저 보면 공격 센스, 골 결정력을 포함해 발밑 능력이 모두 구십 포인트를 상회하며 압도적인 드리블 공격수의 스탯을 보여주고 있고, 드리블 이후에도 팔십구 스탯의 감아차기와 커브 컨트롤, 바깥쪽 감아차기의 조합은 강력해 보입니다. 직접 마무리하지 않는다면 팔십칠 스탯의 플라잉 패스와 pinpoint 크로스의 조합으로 라스트 패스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원터치 패스까지 가지고 있어 패스 템포를 이어가기도 좋으며 후반전 투입으로 더욱 빛을 볼 슈퍼조커의 리로이 자네는 체력 팔십오 스탯이 리스크가 되지 않습니다. 리로이 자네와 같은 포지션의 공격수들을 한번 비교해보았습니다. 다른 공격수들에 비해서 슛 스킬은 부족하지만 유일하게 pinpoint 크로스와 감아차기 스킬을 가졌고 무엇보다 슈퍼조커 스킬까지 장착해 확실히 선택지가 더 많아 보이는 윙어가 리로이 자네입니다. 능력치 또한 플라잉 패스는 일 위, 땅볼 패스는 이 위로 훌륭하고 골 결정력도 미세한 차이입니다만은 가장 좋고 감아차기 역시 마네와 스털링과는 차이가 큽니다. 물론 체력은 사 위지만 앞서 언급드린 바와 같이 슈퍼조커 특성을 고려한다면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추천 별점은 별 네 개 반입니다. 이어서 씨알 플라멩구의 top tier 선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선수는 가브리에우 바르보자입니다. 브라질 출신 공격수, 신장 백칠십팔 센티미터, 왼발, 만렙은 삼십입니다. 스탠다드에 비해 전반적으로 삼 스탯이 올랐고 특히 골 결정력 스탯이 무려 십 포인트 올랐습니다. 바르보자는 딱 팀의 일선 마무리를 위한 라인 브레이커 슈터입니다. 압도적인 스탯 골 결정력 구십구에 공격 센스와 발밑이 모두 구십 포인트를 넘고 있으며 속도 팔십팔에 순발력 구십으로 준수한 속도까지 가졌습니다. 게다가 유저들이 아끼는 돌파 스킬 더블 터치에 드리블 돌파 장점, 빠르고 정확한 마무리를 보여줄 원터치 슛을 포함한 슛 스킬들까지 장착해 말 그대로 마무리를 위한 선수입니다. 하지만 패스 능력은 약간 부족합니다. 땅볼 패스 팔십삼에 플라잉 패스 칠십팔로 낮은 편인데다가 패스 관련 스킬이 없어 직접 마무리하지 않으면 라스트 패스를 기대하기 어려울 뿐더러 반대발 사용 빈도와 정확도도 낮아 꼭 왼발로 슈팅할 각도를 잡아주는 게 좋겠습니다. 추천 별점은 별 네 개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지오르지안 데 아라스카에타입니다. 우루과이 출신 미드필더, 신장 백칠십이 센티미터, 오른발, 만렙은 이십육입니다. 스탠다드와 비교해 전반적으로 삼 스탯이 올랐고 특히 골 결정력이 십 포인트 올랐습니다. 아라스카에타는 팀 공격의 주축이 되는 선수입니다. 헤딩을 제외한 공격계 스탯이 모두 골고루 높으며 점프, 피지컬, 체력을 제외한 나머지 파워계 스탯도 모두 준수한 깡stat 선수입니다. 아라스카에타는 공격형 미드필더 포지션에 아주 특화되어 있는데요. 이선 침투 플레이 스타일에 발밑 삼 스탯이 모두 구십 이상으로 준수하고 더블 터치도 가지고 있는 데다가 땅볼 패스 팔십팔, 플라잉 패스 팔십칠을 받쳐줄 스루 패스, 낮은 로빙 패스, pinpoint 크로스까지 활용해 라스트 패스를 더 정확하게 시도할 수 있습니다. 물론 패스와 드리블만 기대해볼 만한 건 아닙니다. 슈팅도 밀리지 않는데요. 공격 센스 팔십칠, 골 결정력 구십사, 킥 파워 팔십팔에 중거리 슛과 아크로바틱 슛도 가지고 있고 각도가 열린다면 시도해볼 수 있는 감아차기 구십, 바깥쪽 감아차기 스킬도 갖추고 있으며 반대발 사용 빈도와 정확도가 삼으로 준수해 사실상 어디서 잡아도 슛각이 나오는 그런 선수입니다. 거기다 워낙 활동력이 좋은 이선 침투 에이엠에프 선수들의 체력 문제는 이제 아라스카에타의 투입으로 걱정이 없어질 뿐만 아니라 슈퍼조커 스킬까지 더해 후반전 교체 시의 능력은 더욱 좋아졌습니다. 거기에 컨디션 안정도 팔 레벨로 항상 마음 놓고 스쿼드에 담아둘 수 있는 장점까지 갖췄습니다. 아라스카에타와 성격이 비슷한 에이엠에프 포지션 선수들과 비교해보았습니다. 스킬을 먼저 본다면 역시 아라스카에타의 슈퍼조커가 눈에 띕니다. 이 하나만으로도 사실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다른 선수들은 다 가지고 있는 원터치 패스가 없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만 스탯을 보시면 골 결정력이 월등하게 일 위인 것은 눈이 갑니다. 또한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대등한 감아차기 스탯 역시 좋아 보입니다. 총 스탯 합계는 사 위입니다만 슈퍼조커와 컨디션 안정도를 고려한다면 경쟁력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추천 별점은 별 네 개 반입니다. 오늘도 원하는 위시 선수를 꼭 뽑으시길 바랍니다. 육킹 띠앙 큐!